금값 4,000달러 돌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만화로 보는 금의 역사와 달러 패권의 종말. 2025년 11월 금값이 미쳤습니다. 온스당 4,000달러를 돌파했어요. 우리 돈으로 무려 600만 원이 넘습니다. 은도 40년 만에 최고가를 찍었고요. 금이 최고야 라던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은행 지점에서 만난 김모 씨는 예금을 다 빼서 금통장으로 옮겼다며 이제 달러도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과거에는 경제 위기가 오면 달러를 샀습니다. 미국 국채를 샀죠. 그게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으니까요. 1997년 IMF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 모으기 운동을 했던 것 기억하시죠? 그때도 결국 달러가 필요해서 그렇게 금을 모았던 거였어요. 하지만 2025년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달러를 버리고 금을 사들이고 있어요. 중국도, 인도, 폴란드도, 심지어 체코까지 미친 듯이 금을 쌓아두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열풍이 아니에요. 미국 달러가 더 이상 믿을 수 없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금의 탄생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그리고 달러 패권이 무너지는 현상의 이유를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세계에서 금은 뭘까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심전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값이 급등한다는 건 경제 어딘가 큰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에요. 반도체나 자동차처럼 쓸모가 있는 건 아니지만 금은 언제나 변하지 않고 세계 어디서나 팔 수 있어서 가치가 유지되죠. 실제로 금은 주식도 이겼어요. 2000년부터 지금까지 보면 거의 모든 투자 상품보다 수익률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삼성전자 주식이나 아파트에 투자했을 때 손해보는 상황에서도 금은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금은 언제부터 인류의 최종 안전자산이 되었을까요? 이야기는 기원전 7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있던 리디아 왕국, 사금이 풍부했던 리디아의 수도 사르디스에서 금과 은으로 된 인류 최초의 금화가 만들어졌습니다. 동서양을 잇는 교역의 중심지에서 빛을 발했죠. 금은 부식되지 않고 오랜 시간 광택을 유지한다는 점, 산출량이 한정되어 있고 재련이 까다롭다는 특성 덕분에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기원전 221년 진시황은 중국 최초의 통일화폐인 진반양을 만들었고 고대 로마의 금화는 지중해 전역에서 통용되는 화폐가 됐습니다. 금은 인류가 화폐를 발명한 것에 이은 또 한 번의 위대한 창조였던 거죠. 그리고 금은 수천 년 동안 권력의 상징이자 부의 척도였습니다. 시간은 흘러 19세기 산업혁명의 주인공 영국이 1819년 세계 최초로 금본위제를 도입했습니다. 금본위제는 간단해요. 중앙은행이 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가져오는 지폐를 금으로 교환해주는 것, 이게 금태환입니다.
당시 영국은 113 그레인을 1파운드로 태환해줬죠. 하지만 금화를 들고 다니기엔 너무 무겁고 도난 위험도 컸어요. 그래서 영리한 사람들은 금화의 가치와 같은 가치의 지폐를 발행했고 필요할 때만 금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막강했던 영국이 이 제도를 채택하자 다른 나라들도 우후죽순 금본위제를 도입했습니다. 이것이 국제거래에서 금을 기준으로 한 가치평가의 시초였죠. 1914년 세계 1차 대전이 벌어졌어요. 전쟁 비용을 마련하느라 각국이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고 금본위제는 자연스럽게 붕괴했습니다. 전쟁 이후 전 세계 금의 70%가 미국으로 들어오면서 다른 국가들은 금이 부족한 상황에 처했고 세계 대공황과 2차 대전까지 겪으면서 영국은 완전히 쇠퇴했어요. 그리고 금을 많이 보유한 미국이 최강대국으로 올라섰죠. 1944년 7월 1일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미국 뉴햄프셔주 브레튼우즈라는 스키 휴양지의 마운트 워싱턴 호텔에 44개 동맹국에서 온 730명의 대표단이 모였어요. 대공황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새로운 통화체제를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영국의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어느 국가의 통화도 아닌 국제통화 방코르를 도입하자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해리 덱스터 화이트는 패권국이 된 미국의 달러를 쓰자고 맞섰습니다. 결국 미국의 입장이 받아들여져 미국 달러를 기축통화로 한 금본위제를 채택하기로 결정했죠. 이것이 바로 브레튼우즈 체제입니다. 이 체제의 핵심은 이랬어요. 금 1온스를 35달러의 가치에 고정시키고 각국의 통화는 미국 달러의 가치에 연동시킨다는 거죠. 세계 각국은 영국 파운드 대신 미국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미국에 가져가면 달러의 가치만큼 금으로 바꿀 수 있게 된 거예요. 달러가 금과 직결되어 있어서 국제 유동성이 달러와 금의 공급 수준에 의해 결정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시스템에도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어요. 1960년대 들어 미국의 무역 적자가 심화되고 달러 약세 압력이 커지면서 각국은 달러를 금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고민에 빠졌어요. 모든 금태환 요구를 들어주는 순간 달러 보유고가 바닥날 것이고 이를 메우기 위해 돈을 찍어내면 초인플레이션 위험에 직면할 수 있었거든요. 결국 1971년 8월 15일 닉슨 대통령은 금태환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곧 브레튼우즈 체제의 붕괴를 의미했어요. 그 후 1973년 주요국들이 환율을 유동화시키면서 변동환율제 시대가 열렸죠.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금과 달러가 분리되면서 달러는 더 이상 금으로 뒷받침되지 않는 신용화폐가 되었거든요. 오직 미국 정부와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믿음만이 달러의 가치를 지탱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2008년 세계는 또 한 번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했고 미국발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했죠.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은행이 망하고 주식이 폭락하고 집값이 곤두박질쳤습니다. 그때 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2008년 금값은 온스당 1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사람들이 달러와 주식을 팔고 금을 사기 시작한 거예요. 은행도 믿을 수 없고 정부도 믿을 수 없다. 그럼 뭘 믿어야 하지? 답은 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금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또 전 세계가 멈췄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도시가 봉쇄되고 공장이 멈추고 비행기가 뜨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시작했어요. 돈을 찍어내기 시작한 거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미국이 돈을 이렇게 마구 찍어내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2020년 8월 금값은 온스당 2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2022년이 진짜 전환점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기억나시죠? 미국과 서방 선진국들이 유럽에 있던 러시아 자산을 싹 다 동결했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이 보유한 외환 보유고 절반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겁니다. 그걸 본 전 세계 나라들이 깨달았습니다. 우리도 미국 눈밖에 나면 돈 다 잃겠네. 특히 중국이 충격을 받았어요. 중국은 생각했죠. 대만 문제로 미국이랑 싸우면 우리 외환 보유고도 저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그때부터 달러 비중을 줄이고 금을 사기 시작했어요. 중앙은행들이 움직여서 연간 1000톤씩 사들이고 있습니다. 2024년 도널드 트럼프가 재집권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약속을 지켰어요. 중국산 제품에 60% 관세, EU 제품에 20% 관세, 심지어 동맹국들에게도 관세 폭탄을 때렸습니다. 전 세계가 술렁였습니다. 이거 무역전쟁 아니야? 세계 경제가 망하는 거 아니야? 이때 금값은 온스당 3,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11월 금값이 온스당 4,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600만 원이 넘는 금액이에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내가 연준 의장 자리에 나를 임명할 수 있나? 저 사람들보다 내가 훨씬 잘할 텐데 라고 했어요. 연준은 미국 연방준비제도를 줄인 말인데 우리로 치면 한국은행 같은 곳이고 오랫동안 세계 금융의 중심이었어요. 정치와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는 믿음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 그 독립성이 트럼프로 인해 무너지고 있습니다. 연준이 계속 금리를 내리면 금이 더 매력적이 됩니다. 은행 예금은 이자를 주지만 금은 안 주잖아요. 그런데 금리가 낮아지면 어차피 은행 이자도 별로니까 금이 낫다는 계산이 나와요. 요즘 우리나라도 예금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반대로 물가가 오르면 금이 더 좋아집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면 전 세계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도 미국 수출할 때 관세 때문에 가격 올려야 하고 미국에서 수입하는 것도 비싸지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가 오르면 돈 가치 떨어진다며 금을 삽니다. 금 입장에서는 금리가 내려가도 좋고 물가가 올라가도 좋은 거예요. 앞면이 나와도 이기고 뒷면이 나와도 이기는 상황입니다. 20세기 중반부터 달러는 세계 공통화폐였어요. 석유 사려면 달러 필요하고 금 사려면 달러 필요하고 환전할 때도 달러 거쳐서 하죠. 우리나라가 일본이랑 거래해도 원화, 엔화 바로 안 바꾸고 원화, 달러, 엔화 이렇게 해요. 심지어 중국이 물건 팔 때도 위안화가 아니라 달러로 받았습니다. 2000년에 달러는 전 세계 외환 보유고의 75% 가까이 차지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계속 줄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관세 때리고 연준 압박하고 제재 남발하니까 다른 나라들이 생각하는 거죠. 왜 우리가 달러로만 거래해야 하지? 다른 방법 없나? 그 선두에 중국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금 소비국이자 생산국인 중국. 중국 인민은행은 달러 패권을 무너뜨리고 싶어해요. 그래서 미국 국채를 팔고 금을 사는 겁니다. 중국은 이미 수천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고 매년 수백 톤씩 추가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위안화를 국제 결제 통화로 만들고 금으로 뒷받침하는 거죠. 만약 중국이 우리는 위안화를 금으로 교환해준다고 선언하면 어떻게 될까요? 달러는 금과 연결되어 있지 않지만 위안화는 금과 연결된다면 게임이 완전히 바뀝니다. 금에 대한 수요로 금 펀드에 대한 투자도 엄청나게 늘었어요. 직접 금을 살 돈이 없거나 보관이 어려워도 펀드로 투자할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금 ETF 가입자가 폭증했죠. 2025년 9월은 3년 만에 가장 많은 돈이 금 펀드로 들어온 달이었습니다. 예상치의 6배였어요. 실제로 요즘 한국에서도 금통장 가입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 사람들은 정부가 찍어내는 돈을 믿지 못할 때 이런 선택을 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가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은행이 망해도 정부가 바뀌어도 금은 금이거든요. 정부 간섭도 없고요. 그냥 내가 가진 금뿐이에요. 금 말고 다른 귀금속들은 좀 다릅니다. 실제로 공장에서 쓰거든요. 반도체 만들 때도 들어가고 배터리에도 들어가요. 그래서 시장이 금이랑 조금 다르게 움직이지만 금이 오르면 따라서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은은 40년 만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패널, 반도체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은의 수요가 폭증한 거죠. 부분적으로는 나라들이 빚 못 갚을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선진국들 부채가 엄청나거든요. 우리나라도 국가 부채 늘어나는 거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백금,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찾습니다. 금이랑 비트코인은 기존 시스템이 불안할 때 찾는 가치입니다. 하지만 너무 높은 금값에 이거 거품이 아닐까? 곧 가격이 무너질 거야 라고 걱정합니다. 그렇지만 지난 몇 년간 금을 지탱해온 큰 흐름이 여전히 굳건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나 도이체뱅크 같은 대형 은행들도 당분간 금값이 더 오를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달러와 국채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철회하거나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평화협정 맺으면 향후 금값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은 매우 불안한 시기예요. 미국과 중국은 패권 경쟁 중이고 러시아는 전쟁 중이며 중동은 늘 긴장 상태고 우리나라는 북한 문제도 있습니다. 오래된 동맹들이 흔들리고 새로운 동맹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연준을 압박하고 관세를 남발하고 동맹국들마저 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호시탐탐 달러 패권을 무너뜨리기 위해 금을 쌓아 올리고 있고요. 이런 긴장이 계속되는 한 금 같은 안전자산 수요는 끝나지 않을 겁니다. 금값 600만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불안한 경제 상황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기원전 7세기 리디아 왕국의 첫 금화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금은 늘 인류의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그리고 그 금이 지금 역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달러를 믿을 수 있을까요? 미국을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의 세계 질서는 기존의 흐름과 달라지고 있습니다. 달러는 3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미국이 예전처럼 믿을 만한 나라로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70년간 지속된 달러 패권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금이라는 고대의 금속이 21세기 디지털 시대에 다시 한번 왕좌에 오르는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힘이 작동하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